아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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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로인 아마로인. Nice.
Nice, nice.
나 올라가고 싶은데.
레펠, 레펠, 클로즈 레펠.
레펠 다운, 레펠 다운.
백육 레펠, 백육. Last 백육 레펠이었어요.
음. Carry now like a puncher. 에스파 신곡 안 나오나? 신곡 막 나오다가 안 나오네. Next Level이 전설이긴 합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아니, 이건 아닌데. 그 전주 딱 알잖아요. 음, Blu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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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llway. 다운인가 보네.
Low, low, low. Blue low. 뒤쪽 사운드. Nice, nice.
나이스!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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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한 마리에 오천 원. 뭘 깜짝. Inside inside. 깜짝 깜짝 놀랐네. Nice nice. <laughs> 와, 이게 머리가 아니면 난 도대체 어디에 쏜 겁니까? 판사님을? 제가 머리 쏘지 않았다면 머리 쏜 겁니까? Two lobby, two lobby. Last two lobby. Defuser down, defuser down. Nice.
아, nice, nice.
Nice nice. 방어여서 이긴 거라 방심하면 안 된다. 아! 죄송합니다. 너무 컸죠? 나 에이디에스인 줄 알았어 순간.
아, 왜 그러니? 너 레전드구나. 어, 아, sorry sorry. <laughs>
헤우.
여기 killcam killcam 보시면 인정임 이거.
아파.
<laughs> 아, 이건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. 와, 뭐냐 이거? Can you droning? Nice.
영상 하나, dragon one, dragon one. Yellow ping, yellow ping 하나.
What? 얘 머리 안 맞는다고? 어, 나 머리 쏜 거 아니었어? 잉 한번 해볼게요. 이 map은 좀 뭔가 날먹해야 될 것 같아. 정정당당히 싸우면 지는 것 같고. 고요 나오면 트위치를 못 참거든요, 근데. 에... 고요야, 너가 일 층으로 내려오고 나의 드론을 깼지? 난 너의 것도 깰 거야. 아, 씨바. 아니, 고요 했거든요? 고요 trap 하나도 안 까. 이게 bluffing인가?
계단, 계단 쏜, 개피. Last main table 쪽.
아, 왜 날 때린 겁니까? 아, 왜 날 때린 겁니까?
Outside B, outside B.
여기 설치한다고? 어, 얘 너무 왜, 야, 너무 위험했는데 이거. 얘 왜 달리는 폼이 왜 이렇게 워든 같아요? 원래 이래요 얘? 이렇게 워든처럼 달려요 얘? 좀 이상한데?
중계 중계. Middle stair, middle stair.
다음.
Dragon, dragon, dragon. Yellow ping slash low, low. Nice. 북방, 북방 하나. 태고, 태고 one, 태고. Low 에이치피, low, low. Nice, nice.
어, 이것도 좀 위험했다. 우리도 피 없었는데 캅칸도. 아, 지호가 위험됐어.
일 층 진입.
아니, 너무하는 거 아니냐?
Yellow ping, yellow ping, yellow ping. Nice.
Good. 다 잠깐 성도 확실하구만. 아, 이거 어디로 가는 게 좋나? 비비큐, 비비큐? 비비큐는 뭐가 좋지? 총으로 다 때려 잡아야 되지 않나, 이 맵은? 일 층은? 칠 번.
Ace down.
뭐야?
오사 down. Nice 지지.
오늘 저 연장 한 번도 안 갔어요. 연장에. 와, 모티 스킨 봐. 어, 저거 예고하면 이쁘네요.